다섯 개의 철괴. 어떻게 뚫지? 어, 아, 아, 아! 응? 너도 여행 가니? 어. 겔드 마을까지 가서 교역하고 싶었는데 여자만 들어갈 수 있대. 이런. 흠. 그럼 난 여장을 하면 되겠군. 가자! 어? 잠깐, 뭐야 저거. 여기에 뭔가 또 다른 곳이? 궁금한 건 못 참지. 바로 올라가. 남의 집에도 상관없어. 내가 올라가겠다는데. 아, 집이 아니었습니다. 됐어! 가자. 추워봤자 얼마 춥겠어. 아니, 더 얼마 덥겠어. 이 정도쯤이야. 어? 걸어간다. 뛰어간다. 아저씨 힘내요. 잘하고 있어요. 같이 뛸까요? 어디 가십니까? 아저씨도 뭐 사러 가세요? 뭐 팔러 가십니까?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 아니구나. <laughs> 아, 죄, 죄송해요. 아저씨인 줄 알았어요. 저기까지 어떻게 가보면 몰라도 있겠지. 가는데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슬픈 거지 뭐. 잘하고 있어요? 힘내요. 좀만 더 가면 돼요. 어, 다 왔으니까 옷 입자. 잠자는 모습을 보여줘야지. 음, 저녁 되니까 안 춥네. 안 덥네. 현실 고증 뭐야? 같이 들어갈까요? 갑시다. 저도 여기 마을을 온 거거든요. 같이 갑시다. 가요, 가요. 빨리 가요. 자연스럽게 넘어갑시다. 자연스럽게. 이상한 눈치 보지 말고 앞만 보고 갑시다. 천천히, 천천히. 어? 아, 얘는 진짜 어째서지?
사박.
사바? 걸어왔어요. 모래표범? 잡는 법을 배울래? 잡는 법.
아.
음, 조용히. 그럼 타는 법은 뭐죠? 방패? 알겠습니다. 제가 바로 보여드리죠. 움직이지 마요. 자, 천천히 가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아, 너무 소리가 셌구나. 너로 정했다. 이번엔 달라. 이번엔 다른 나를 보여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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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웠어. 지금의 기회군. 아이, 귀여워라. 응? 넌 내 거야. 내 거야! 우후! 신나는군. 어디 가지? 어디로 가지? 어이, 더 빨리 가! 좀 더 빨리! 아예 한 바퀴 돌아봐야겠어. 주변에 분명 뭔가가 있을 거야. 더 빨리 어디 가? 저기로 가.
어. 어, 안 돼! 아! 아! 아!
私が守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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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저 녀석 봐라. 어, 어! 으, 이, 이, 이야! 내 무기! 하지만 괜찮아. 나한테는 부메랑 있으니까. 어. 어. 내가 그런 거 다 할 것 같아? 아. 으아! 내려찍기. 으아! 별거 없구만. 어, 춥다, 춥다. 어, 추워, 추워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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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뒤쪽으로 올라가면은 될지도? 여기 올라가면은 아무도 모르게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 멍청이들. 들키지만 않으면 오케이 아닌가? 어. 지금 이 녀석 몰래 먹고 있어. 내려가야겠군. 어. 조심, 조심, 조심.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어! 설마 나 처형해, 처형해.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아, 아. <laughs> 에이, 젠장. 일부러 이렇게 온 거거든? 일부러 걸린 거거든? 어? 포탈이다, 포탈.
오.
야, 보기? 나쁜 사람이구만. 난 직접 들어갔다 왔다고. 정보?
아.
마을에 잘판 남자가 있다는 모양이고, 어, 난가? <laughs> 카라카라 바지와 개, 바자? 그래서 그 사람이 언제 오는데? 우선 이것부터 해야겠군. 다섯 개의 철괴. 어떻게 뚫지? 어, 아, 아, 아! <laughs> 아, 나 <laughs> 죽는 거였어? 저거를 들어서 이렇게. 뭐라? <laughs> 아, 이거를, 이것도 철이잖아. 어, 아, 좀 더 큰 거. 이 정도면은 다 할지도? 아!
아, 왜다? 아까 안 닿았으면서. 됐다. 드디어 성공했구만. 됐어, 나가자. 아, 이게 뭐라고 몇 분 동안 걸린 거야. 두 번이나 죽고. 어디 뭐 돌아다니다 보면은 남장한 여자가 있단 거 아니야? 아, 여장한 남자가 있다는 거 아니야? 아, 어디로 가야 있는 거야?
음...
어? 진입한 남자가 있대. 걔들 말 잘 빼서 성공한 남자가 있다고요? 만물상? 만물상이 있다고. 아, 설마 당신인가요? 어, 어. 수상상이 보셨나요? 제가 어선 겔드 의상 입은 부하의 상. 만물상에 자주 드나드는 모양이더군. 만물상? 만물상이 어디지? 어? 설마 당신은 아니겠죠? 남자 상인 아세요?
어?
어? 부, 조금 전 여관에 들어간 파일리아 부, 찾았군. 여기 있단 말이지.
응? 바삭.
남자 상인에 대해.
음.
옥상에서 바람 쐬고 있다고? 저 위에 있다는 거잖아. 아까 저 올라갔는데 아무도 없었는데. 이렇게 얘기해보니까 생겼나? 어? 니놈!
はい。
너잖아.
음.
아, 씨, 뭐, 뭘, 목소리 봐. 때리고 싶네, 진짜. 아, 육백 원 장난해, 너.
음.
이 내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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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돈을 벌지? 파밍을 좀 해야 되나? 귀찮은디? 아, 내놔! 그냥 내놔! 내놓으라고! 야, 좀만 내놔.
음.
아이, 참. 돈을 열심히 모아둬야 됐던 이유가 있었구만.
하?
저기요.
아.
간. 꿀. 모두 팔게. 육십 원. 사십 원? 아, 내, 내, 내가 만든 애매한 요리.
아.
아, 비싼 건데, 아. 백오십 원. 오! 할 수 있다. 살 수 있다. 아, 좀만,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구 원. 어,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어, 육십 원. 근데 이거 물의 힘이 깃들어 있대. 오십팔? 아, 팔아, 팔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좋았어.
아.
육백 원 다 모았다. 못 받을 겁니다. 야, 육백 원 모아왔다. 내놔.
음.
아, 내 돈!
아.
좋아, 드디어 입었다. 어, 샤라랑. <gasps> 샤방샤방. 어, 어머, 엄청 이뻐요.
음.
아, 아, 손 그렇게 모으지 마. 정말 좋은 구경했어.
음.
보이프렌드가 되어줄 거라면 언제 환영이. 아, 아. 어, 아, 수염이야.
와우. 오, 호호호.
<laughs> 이 친구 뭐야. 바람은 조심해. 아우, 드디어 이야기가 진행되는군. 와버렸군. 야, 나 이쁘지?
에?
아, 아, 완전 내 취향이 가녀린 아가씨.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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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이런 거 조사합니다. 에이, 쯔쯔쯔, 남자란 다들 변태야.